이름도 나 말해줬어 어제 분명.
이름 나 못 들었는데?
와, 네가 못 들은 거야. 난 말해줬어 분명.
아, 어.
그럼 네 프로필 플레
아니야, 리포 치면 나오지 않을까? 리포 치면은,
리포 얼마나 많은데? 리포 얼마나 많은데?
아니, 라이브에 나오지 않을까?
유튜브에 그거 치면 엄청 많이 나옴. <laughs>
그 네
리포 라이브 치면 나오지 않을까?
와, 지금 생방송하고 있어요, 생방송.
닉네임, 네 닉네임을 네가 여기 쳐봐. 검색을 해봐.
생방송 하고 있어요, 생방송 하고 있어요.
그럼 나올 거야.
나 쳐. 오케이, 기다려봐. 나 치고 올게.
야, 뭐야, 나 왜 알고리즘에 뜨냐? 방금 내 실시간이 내 알고리즘에 떴어.
어?
잠깐만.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요.
어?
와, 이 생방송 한다, 생방송.
라이브.
기다려봐. 아니, 무슨 소리야. 저도 라이브예요. 실시간.
아, 라이브에 안 뜨는데? 잠깐만, 일개미를 영어로 해야 되겠나?
아니, 네 닉네임, 네 치즈 닉네임 복붙하라고.
이 생방송.
아, 씨. <laughs> 잠시만.
아, 말귀를 못 알아들어. 와!
아니, 뭐.
말귀를 못 알아듣네. 와우.
그래, 내가 잘못했다. 아, 여기 있다.
그래, 너가 잘못했음. 너가 잘못했음. 와.
예, 보고 있어요, 열심히.
나간다? 나 나간다.
네.
어디가, 어디가.
어, 나 나간다.
아니, 이게 어제 만났는데 왜 티키타카가 잘 되는 거야? 궁금하다.
네, 즐겁네요. 아이고, 즐거워.
그 뭐냐, 시참이란다. 지금 한 번 더 오셨어요, 가뚜루님.
아, 시참이라고 적을까, 나도? 근데 어차피 사람 없을 거라.
이제 못 들어와. <laughs>
와,
시참 적어야겠다.
들어오, 들어오.
사람 어차피 없을 거.
어, 나 잠만, 나 계정, 나 일개미 계정 하나 만들어야겠다, 차라리.
양,
뭐, 유튜브?
님 팔로우 할게.
왜? 팔로우 한다고?
<clears throat>
구독이라 해줄래?
야.
유튜브는 구독이다? 팔로우가 아니라?
그니까, 아, 구독.
힘이 어디야?
몰라! 저기서 거기야.
아니, 뭔 거기서 거기 다르지.
아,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냥 너 잘못이야. 너 잘못이야. 어, 나 64명이다 이제.
근데
와. 쓰레기라고?
와,
내가? 와, 진짜 나빴다.
당연한 거 아님?
<laughs>
와.
내가 진짜 쓰레기로 보여? 어?
누구세요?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합방겸 시참이라 적어야겠다.
바토입니다.
아이고, 어서 와요.
마.
바로 시작합시다.
아, 집 갈래.
혹시 가뚜루님, 혹시 그 뭐냐, 힘 좋아하세요?
한 명 안.
좋아하신대요.
우리 덕덕님 어디가?
아니요, 안 좋아요.
아,
운동 좋아하세요?
좋아한대요.
덕덕님, 덕덕님 언제 와?
저희 5명이 있는데 힘 다 안 좋아해요. <laughs>
나도 힘 안 좋아해. 왜냐면 난 노는 걸 좋아하거든. <laughs> 잠깐만, 나 왜 미국에 사냐? <laughs> 잠깐만, 나 미국에 사냐?
진짜 미국에 살고 계시는.
아, 미친 채팅 치셨네. 아, 미친 죄송합니다. 대가리 박을게요.
왜요? 안 오신대요?
어떡해. <clears throat> 아니, 그 인사를 하셨는데 못 봐가지고. 대가리 했지.
아, 나빴다. 와, 나빴다.
어이 뭐야, 내가 알려줬는데 그것도 뭐 못 들었어요?
아니!
와, 나빴다. 와, 이건 좀 문제가 있다. <laughs>
괜찮아요. 제가 했어요.
아, 그럼 제가 나갈게.
<laughs>
내가 나갈게. 내가 체육죄인이니까 내가 나갈게.
괜찮아요. 제가 알려드렸어요 벌써.
내가
어, <laughs> 내가 제일
아니, 채팅창을 키우면은
아니 덕덕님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덕방님 어디가?
덕덕님 아직 안 들어오신 듯.
엄청 조용하다.
조용해서고요? 이게 조용한 거예요?
아니, 저분.
아,
아,
우리는 진짜 완전 개난리인데.
아 맞다, 이거 광장
잠깐만, 아니, 좀 기억을 더듬어 봐야 될 것 같아.
왜?
개미님 이거 시참하실 거면은 제가 채팅 친 거 이거 올린 거 고정화 시켜갖고 위에 고정시켜버리세요.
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일단
그래. 와!
아, 그,
저걸 눌러. 그럼 고장 나와.
그렇지, 그렇지.
됐다.
그치, 잘했어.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그럼 편합니다.
와,
와, 드디어.
아니 실제 치직에서 매니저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따가 한, 어, 뭐야, 개쩐다.
나도 하고 있어.
아는 동생이 방송하는 거지만은
아니, 나만 못해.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 괜찮아.
아는 동생이 방송하고 있고 제가 거기 매니저였고
누가 스트리머야?
나,
스트리머요?
어차피
와.
누가 스트리머야?
스트리머 저기, 저
아니 그 동생이 갈색 맞습니다.
누가 스트리머야, 누가, 누가? 누가 스트리머야? 난 갈색 아닌데?
스트리머 갈색이요, 갈색, 갈색.
난 갈색 아닌데? <laughs> 난 갈색 아닌데?
아닌데?
나 갈색 아닌데?
아, 그래?
갈색은 이거고.
아니 갈색은 그 뭐냐, 갈색이란다. 스크나시는 유튜버고. <laughs>
어, 뀨.
나 이제 여기서 그림 키면 되는 거지? 화면, 그림.
내 파랑색 분은 치지직 스트리머고.
맞아요.
아니야, 나 이제부터 그림 방송할래.
그렇지, 그렇지.
나 그림 킬래.
숲 쪽으로 가려면은 BJ로 바뀌는 거고. <laughs>
아이, 내가 앞으로 자주 놀러 갈게.
아, 안 킬 거야? 나 그림도 안 킬 거야. 나 계정 새로 할 거야.
아, 내가 찾아낼 거야.
그러다 찾는 거 아니야?
어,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목소리 듣고
찾아낼 거야, 내가.
나 마이크 안 킬 거야. 나 마이크 안 킬 거야.
아, 내가 찾아내면 돼.
마이크 안 킬 거야. 다 나가, 다 나가.
선생님 일단 뭐 하죠?
너,
안 들어오시는데.
안 들어오신대요?
아, 조금 이따가 하시면 돼요.
안드로메다.
그래요?
아, 잠깐만.
나빴다.
아니, 약을 먹었는데도 배가 아파 죽겠다. 어,
왜 배 아파요?
방송이 두 명 재밌네.
왜요?
아유, 양쪽 합방.
배 아픈 이유요?
네.
님들이 씨발 저거 안 먹어서, 힘 안 먹어서.
그렇구나.
따라올라 뒤짐, 분명.
숨겨놓자.
템이나 저 하나만.
어! 힘 였다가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오, 괜찮은 선택인데요?
버릴까?
시작부터 왜?
버릴까요, 말까요, 이거?
잠깐만, 이거는 <laughs>
도미님! 도미님, 이거 버려요, 말아요?
아니 차라리 이거는 들고 옮겨야 될 것 같은데.
버려요, 말아요? 버려요, 말아요?
24,000원.
버려요, 말아요?
집에 놔둬요. 뭐 딱히 버릴 필요 없고. 다음에 한 사람 더 들어오면 그 사람한테 내리면 되니까.
그래요, 강제로 먹읍시다.
어, 나이스. 아싸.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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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 저기가 먹었어, 저기가 먹었어, 저기가 먹었어. 노란색이 먹어. 노란색이 먹었다고.
야, 잠깐만. 어, 렉 걸려. 어, 렉 걸려. 어, 렉 걸려. 어, 어. 먹어요.
아니,
먹어, 먹어. <laughs> 렉 걸려. 야, 야, 움직이는 거 봐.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렉 걸려. 어,
아니, 노란색이 먹었다고?
돼.
아주
어쩌라고.
아니면 좀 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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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한 명 더 떨고 있어요.
먹어, 먹어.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노란색한테 주라. 아, 노란색한테 줄 거라고.
오케이, go go go.
노란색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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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자에게 주는,
이거 안 채워도 돼요, 이거 안 채워도 돼요.
노란색님, 이거 드세요.
승자에게 주는 아이템. 드세요. 그래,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뭐야, 이거? 세미나 필요 없어.
아, 잠, 많이 내려.
이거 필요 없어. <laughs>
있나? 아, 네, 나 안 움직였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나 들어야지.
나 안 움직였.
미끼로 써야겠다. 오, 렉 걸리는 거 보소.
아, 껐어. 나 그럼 나가면 돼. 나 나가면 돼. 나.
어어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